자, 오늘은 안 팔리는 집문서, 땅문서 매매하는 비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찾아뵙습니다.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, 소지 있으시죠? 소지가 만약에 못 구하시면은요, 하얀 색깔 종이 있잖아요. 요렇게 어, 요런 종이 같은 거를 오려서 이렇게 길게 이렇게 길게 오리셔도 돼요, 여러분. 길게 오리셔도 되고, 거기에다가 빨간색으로 본인 이름, 석자, 음력 생일, 그리고 그 팔아야 되는 지, 지, 주소 있잖아요. 그 주소, 본인 나이 있으시잖아요. 나이대로 다 쓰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서른일곱이면 서른일곱 장을 쓰셔야 돼요. 만약에 오십일곱이다 그러면 그 오십일곱 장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. 그거를 갖다가 그 팔아야 되는 그 땅 앞에서 아니면 집 앞에서 동서남북으로다가 태우시는 거예요. 동서남북으로 뿌리시란 얘기를 하는 거예요, 저는요. 그리고 나서 본인이 다 태우고 나면은 침을 세 번을 타타타 뱉고 본인도 갈 길 가시면 돼요. 그거를 삼 일을 하시면은 좋은 방법이 되실 거고, 또 하나의 말씀을 드리면 옛날 엿장수 가위 있잖아요. 땅은 이 가위를요 땅에다 묻으시면 돼요. 집 같은 경우는요, 현관문 들어가시자마자 현관문 위에 보면은 문턱 있잖아요. 집문서는 거꾸로 걸어 두셔야 돼요.